잘 나오는 것 같은데?
잘 만들었네. 씨.
뭐 보고 있어?
<clears throat> 네?
뭐 보고 있어?
아, 댄스 영상 보고 있어. 근데 그건 뭐예요?
요거?
네.
요거 십 년, 십 년 된 카메라예요, 이거.
십 년대 카메라?
어, 캠코더.
십 비트 돼요? 십 비트?
<laughs> 십 비트?
네.
십 비트 안 되지.
십 비트 안 돼요?
아, 안 되지.
시네마틱은 돼요? 시네마틱?
시네마틱? 아, 그건 안 되고.
네.
그건 되겠다, 그거.
아, 그거요?
어.
오늘도 유쾌한 상현씨. 요즘 유행하는 공중부양 댄스를 연습 중이다.
요즘 뭐 스케줄에 눈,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면서요.
아, 그렇죠. 오늘 이 주 만에 처음 쉬어보는데, 아, 아주 지금 힐링하러 또 가야겠습니다.
항상 바쁜 그지만 쉬는 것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그러던 상현씨 어디론가 길을 향하는데 이렇게 또 후카시를 줘야 그의 또 멋이 살아나는 것 같다.
고양이 좋아하시나 봐요.
아, 이제 좀 고양이 관찰하는 사람이라서 아주 온순한, 귀엽고 납치하고 싶네요, 납치.
집에 고양이도 키우나요?
집에 똑같은 종 키우는데,
그는 인스타 닉네임부터 고양이 관찰하는 사람인데 정말로 고양이를 좋아하는지 아는 사람은 없다.
아, 너무 비싸다, 이거 너무 비싸. 네, 돈이 없거든요, 제가.
아니, 그 요즘 그렇게 바쁘시다는데 왜 돈이 없어요?
많이는 버는데 그냥, 그냥 없어요.
그렇게 일이 바쁘다고 하는데 돈이 없다는 것도 사실 이해는 안 되지만 배가 고팠는지 상현씨 빵을 보며 입맛을 다신다. 과거 잦은 도벽으로 큰 홍역을 치른 적이 몇 번 있어서 다시 정신을 차려본다.
아, 근데 그거 왜 아까 뭐 왜 물어본 거야, 그거? 예? 제가 돈이 없는 줄 알아, 내가? 어? 나 일하려고 지금 노트북 들고 오고, 어?
아, 지금 뭐 그 서류 작업 같은 게 밀려 있는 거예요?
서류 작업도 계속, 계속 해야 되고 앉아가지고. 어?
아, 그 저번에 말한 스케줄 관리도 이렇게 계속 노트북 가져와서 하는가 봐요.
예. 삼성전자 사장이랑 어? 팬미팅도 있는데 지금.
상현 씨는 예전부터 자기의 일정을 물어보면 역정을 내는 버릇이 있었는데 오늘도 이것이 또 심기를 건드렸나 보다. 의무적으로 고양이를 관찰하는 상현 씨. 정말 이런 모습을 보면 고양이를 좋아하는 줄 알지만 이내 곧 관심을 잃는다.
아.
이렇게 하루 종일 생활을 하다 보면 핸드폰이 방전되기는 다반사. 언제나 그렇듯 능숙하게 또 도둑전기를 쓰려고 시도를 해본다.
아, 잘못 꺼졌어요.
상현 씨 뭐 하세요?
아, 저 일 중입니다.
아, 아까 말한 그 스케줄 관리 몇 시까지 하는 거예요?
예. 와, 저 두 시간 걸려, 두 시간.
아, 지금 엄청 집중하고 계신데 일이 진짜 많은가 봐요.
예. 아, 바빠요, 바빠요. 예, 말 걸지 마세요, 지금.
아, 그럼 좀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좀 하면.
아, 아, 왜, 뭐, 뭐야, 짓이야? 아, 아, 찍지 마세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당연히 시네마틱 안 되고요.
네.
고퀄 안 됩니다, 이거.
아, 역시 좀 십 년 전에 만든 거라 열 배 주면 되는데 아쉽네.
네. 이거는 그냥 정말 똑딱이용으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단순 기록용, 그리고 그 뉴진스 Ditto 때 잠시 또 복고풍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 아, 그 모델이 이 모델이에요?
모델은 다른데 또 요런 폼 팩터에 많이 구매를 했다고 해요.
아, 또 그러네.
그래서 막 비싸지고 그랬긴 했는데 다시 안정화가 돼가지고 요거 십만 원에 구매를 해가지고 잘 가지고 놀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런 캠코더의 장점은 바로 열어서 찍을 수 있는 거, 뭐 다른 것처럼 전원을 켜고 뭐 이럴 필요가 없이 뚜껑을 닫으면 꺼지고, 예, 열면 또 켜지고.
간단하네.
이런 거 보면서 제가 되게 격세지감을 느끼는 게 뭐냐면은, 요즘은 보급형 바디들도 기본적으로 뭐 로그가 지원된다거나 전문가들이 사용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그런 초고가의 카메라와 뭐 엄밀히 또 따지면은 갭은 있겠지만 그 갭이 굉장히 얕아졌단 말이에요.
예. 그쵸.
그래서 뭐 일, 이백만 원짜리 카메라를 사도 정말 충분하게 본인이 원하는 퀄리티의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시대가 왔는데, 이때는 안 그랬어요. 이때는 consumer 레벨의 카메라와 전문 시네마 카메라의 갭은 그냥 줄일 수가 없는 그런 갭이었어요.
하늘과 땅 차이, 천지 차이, 천지 차이.
아, 뭐 우리가 지금 그 갭이 되게 많이 줄어있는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예.
얼마나 좋은 환경입니까 진짜. 지금 저희를 찍고 있는 오즈모 포켓만 해도 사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제가 어지간하면 저런 소형 카메라들 진짜 무시하는데 이렇게 리뷰를 찍으면서까지 활용할 만큼 지금 좀 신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이것도 이제 조만간에 리뷰가 올라갈 텐데, 아무튼 요 똑딱이 같은 이 바디, 뭐 장점은 열 배 광학줌이 된다는 거. 간단하게 이제 또 스펙을 알려드리자면은 풀에이치까지 되긴 하나, 뭐 지금 우리가 미러리스에서 쓰고 있는 그런 풀에이치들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네. 아, 좀 이제 비디오 룩의 풀에이치디다.
와, 적당한 표현이에요. 완전한 비디오 룩이고 그 선예도도 상당히 떨어지고 디알도 너무 좁아서
아, 밝은 곳은 다 날아가고.
다 날라가고 어두운 곳은 떡지고 뭐 그거 기본이고요. 그리고 이게 일 인치 센서가 채 안 됩니다. 지금 저도 스펙이 잘 기억이 안 나서 스펙을 보면은 오분의 일 인치예요. 오분의 일 인치.
오분의 일 인치.
예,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센서 크기 비율이 오분의 일 인치로 표기가 돼 있어요. 혹시 이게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거라면은 정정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작은 센서가 들어갔다. 전 그래도 일 인치 센서가 들어간 줄 알았는데 좀 네이버 검색했을 때 나오는 센서 크기 비율이 오분의 일 인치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화소는 백사십팔만 화소. 예, 암울하죠.
백사십팔만 화소. 지금 알파 세븐 에스 쓰리가 천만 화소?
예. 천만 화소에서 뭐 천이백만 화소를 이제 유효 화소로 보는데, 예, 그것도 이제 영상을 위해서 그 화소를 되게 줄인 거잖아요.
십분의 일이네.
그 단위 면적당 수광량을 많이 받기 위해서 이제 영상 최적화로 그런 거지만, 이거는 뭐 그런 걸 고려해서 백사십삼만 화소가 아니라 그냥 이때의 기술이다, 이거는.
네. 네.
어, 이때 이제 보급형 consumer 카메라에서 넣어줄 수 있는 또 그런 기술이었다는 거고. 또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재밌는 게, 아, 이때 sony가 되게 좀 독자적인 메모리 슬롯을 만들었어요. 보면은 여기 프로 듀오라고 자기네들만 쓸 수 있는 이상한 규격을 만들어서 굉장히 비싸게 팔았단 말이에요.
아, 진짜로.
예, 우리가 쓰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나 공통적으로 통용되는 규격을 따르지 않았어요. 지금의 애플로 따지면 그런 라이트닝 단자 같이?
아.
근데 그때는 sony가 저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 팔아도 잘 사서 썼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어쨌거나 우리의 궁금증은 이 카메라로 고퀄 영상을 찍을 수 있느냐 였는데 절대 불가능하고요.
네.
절대 불가능하고 지금 보신 영상 요 정도 가능합니다.
불가능하고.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요거는 정말 재미로 만들어 봤고, 반응이 좋으면은 저희가 이 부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아, 이 삼 부, 뭐 한 십 부작까지 가야죠.
아, 만약에 뭐 조회수가 좀 부족하더라도 댓글로 호응을 많이 해주시면 십 부작 가야죠.
예. 예.
저희 지금 또 구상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십 부작 갑니다.
예.
또 반응이 너무 없으면 의기소침해서 안 만들 거고, 반응이 <laughs> 좋으면 바로 십 부작 달리겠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 간단한 사용기와 리뷰, 궁금해서 사봤어요. 궁금해서 사봤는데 어땠는지 여러분들과 요 경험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리뷰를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자, 그러면 빠른 시일 내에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상현킴이 클로징 멘트와 클로징 액션을 해줄 거예요. 자,
아, 뭐가 있지, 갑자기. <laughs> 예, 아.
<laughs> 저 좀 졸고 있을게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트랜지션 거기까지 날라갈 것 같습니다.
와, 비행 트랜지션인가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비행 트랜지션인가? <laughs>